뭐야? 미선아.
집에 있었어?
아, 역시 술 먹었니?
응. 왜? Why?
아, 대낮부터 술을 처먹어. 씨. 미선아, 술 먹고 남의 집에 이렇게 찾아오면 어떡해.
뭐? 남의 집?
그래, 남의 집. 너랑 나랑 어제 이혼했어. 우리 이제 남이야.
내가 얻고 싶어서 온 줄 알아?
뭐?
카카오 택시 불렀는데 주소 안 바꿔놔서 여기로 내려줬단 말이야.
그러면 기사님한테 중간에라도 주소를 제대로 말하면 되잖아.
오빤 세상 밀정을 몰라?
밀정이 아니라 물정이겠지.
그거나 그거나. 그 택시 기사님 한 번 말 걸면 내릴 때까지 계속 얘기하잖아.
아니, 처음 보는 택시기사님일 텐데 네가 어떻게 알아 그거를.
오빠는 소 잃고 외양간 고칠래?
그게 무슨 연관이 있어?
됐고, 라면 먹게?
어?
해장해야 되니까 아주 얼큰하게 끓여. 그냥 맵게.
얼큰하고 매운 라면은 너네 집에 가서 드세요.
아니, 내가 억울해서라도 먹고 가야겠어.
네가 뭐가 억울해?
이 신라면 내가 사온 거잖아.
네가 혼수로 사왔지?
기억나지? 오빠가 겨우 집 한 채 해왔을 때 내가 라면 2박스나 해온 여자야, 내가.
아, 그러니까 나는 숫자로 하나 해오고 너는 두 개 해와서 지금 거들먹대는 거야?
됐고, 물 끓는다. 오빠!
아이, 깜짝이야. 왜?
설마 면부터 넣는 거 아니지?
아, 나 깜짝 놀랐네 진짜. 아이씨.
스프부터 넣어야지.
내가 알아서 할게. 아이씨.
오빠는 항상 그런 식이야.
내가 뭘?
결혼 생활 때도 뭐가 먼저인지도 모르고 행동했잖아.
내가 언제 그랬는데.
기억 안 나? 항상 처가 먼저 가고 시댁은 뒷전이었지.
처가가 먼저면 너한테 좋은 거 아니야?
뭐가 좋아. 명절 때도 처가 먼저 가고 시댁은 제사 다 끝내고 갔었잖아.
아니, 그러니까 제사 다 끝나고 가면은 며느리가 더 좋은 거 아니야?
대체 뭐가 좋냐고. 제사 음식 하나도 못 먹는데.
어?
우리 집은 기독교 집안이라 제사를 안 지내잖아.
제사 음식을 못 먹은 게 서운해서 나한테 이러는 거야?
내가 오빠 때문에 결혼하고 나서 약과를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 내가.
야, 너 가라. 너 집에서 라면 먹어. 내가 택시 불러줄 테니까 너 가.
이제는 풀어주지도 않고 그냥 보내겠다?
너랑 나랑 아무 사이도 아닌데 뭘 풀어 불긴!
계란, 계란!
뭐?
계란을 넣고 풀어야지! 답답해, 정말. 저거. 냄새 미쳤다. 이제 먹으면 되겠다. 냄비 가져와.
냄토가 뭐야?
냄비 뚜껑. 으, 진짜. Thank you. 앉아. <laughs>
아, 저 다 튀는 거 봐, 저. 아.
맛있다.
아, 내가 이혼하고 저 꼴을 또 보네. 아.
오빠 왜 기본이 안 됐어?
아니, 먹다 말고 뭔 소리야 또.
김치 라면.
라면에 김치겠지.
빨리 갖고 와.
아,
파김치. 누가 담았대? 난 담은 적이 없는데.
얼마 남았어? 빨리 먹어라. 아, 왜 저렇게 쩝쩝대? 아.
오빠,
어? 뭐야 갑자기?
라면 먹으니까 오빠랑 처음 만났을 때가 생각난다.
처음 만났을 때?
그날 오빠가 라면 먹고 갈래요? 라고 해서 오빠 집에서 하룻밤 보내게 됐지.
그래, 그랬었지. 근데 미선아, 그날 우리 집에 왜 온 거야?
어? 어?
나 그날 라면집 전단지 알바하고 있었는데 사람들한테 라면 먹고 갈래요 하면서 알바하고 있는데 왜 네가 우리 집까지 쫓아오냐고.
됐고, 밥 있어?
밥까지 먹게?
빨리 가져와.
밥 먹고 간다고 약속해.
일단 갖고 와. 컴온.
아, 영어를 왜 쓰는 거야? 쓰지도 못하면서. 아, 진짜 씨.
찬밥이네.
라면은 원래 찬밥이야.
그래, 난 이 집에서 항상 찬밥 신세였지.
뭐? 아, 또 저짓거리네.
오빠, 작년에 외박했을 때 날 한 번도 신경 써주지 않았잖아.
내가 작년에 언제 외박 그랬어?
2박 3일 외박했었잖아.
아, 2박 3일?
이제 기억났지?
기억나. 나 동원 예비군 훈련 갔을 때.
그래, 나 좀 데려가라고 사정사정 했는데 안 된다고 화냈잖아.
예비군 훈련은 민간인 출입 금지라고 몇 번을 얘기해.
내가 민간인이야?
네가 민간인이지 뭐야?
나 태음인이야! 태음인인 거 이제 알았구나. 어떻게 남편이 그냥 와이프가 태음인인 거 모르냐. 이혼 사유지, 그거는. 후회하는 거야, 저거 지금. 괜찮아, 괜찮아, 됐어. 말아 먹어야지. 딱 좋다.
어, 딱 좋아. 아, 너 뭐 하는 거야 여기서?
어이, 술 좀 갖고 와. 해장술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우리 집에 술 없어.
내가 없으니까 집이 개판이네. 술도 없고.
술이 있을 때가 개판이지 술이 없는데 어떻게 개판이야?
아, 알았어. 내가 편의점 갔다 올 테니까 가만 냅둬. 이거 먹지 말고.
편의점이 뭐야?
GU25시. 학교 어디까지 나왔어? 미친 것 같아.
네, 부동산이죠. 저희 집 시세가 5억이었나요? 3억의 급매로 내놔주세요. 최대한 빨리요. 오늘도 좋습니다.